굿잡의 모든 영상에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업체 정보든 영상에 관한 정보가 나옵니다. 그거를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굿잡.
Wahoo! Good job.
안녕하십니까, 굿잡입니다. 오늘은 이곳에 왔습니다. 전라도 광주 여기까지 왔네요. 김대중 컨벤션 센터 더레저쇼 차박 and 캠핑카 쇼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두 가지 전시회를 하는데 한 가지는 골프, 한 가지는 캠핑입니다. 캠핑 and 차박. 제가 관심 있는 건 캠핑 차박이고, 이렇게 입구가 다르네요. 사전 등록과 현장 등록을 하신 다음에 특이하게 이쪽에 다운 TNT 전시 부스가 또 따로 있어요. 안에도 있는데 바깥에도 있고. 이렇게 1번으로 들어가시면 딱 왼쪽부터 도는 게 정석이죠. 그냥 그렇게 돌고 싶었어요. 이렇게 길이 있지만 이렇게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 자, 오토 홈즈 분주하게 작업을 하고 계시고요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네.
안녕하십니까.
네. <laughs> 자, 여긴 또 어딘가요? 캠핑 캠퍼. 이렇게 오토홈즈를 지나왔고요. 캠핑 캠퍼도 같은 부스 같아요, 느낌적으로. 아닌가? 이렇게. 그리고 우리 잘 아시는 베이런도 나왔고요. 베이런 640과 예, 뭐 이런 것들 나왔어요. 네. 레이 캠핑카도 있고요. 레이 캠핑카도 했었나? 네. 안녕하세요. 네. 그리고 오우, 역시 200호는 요새 핫하죠. 이렇게 있고요. 특이한 거는 여기 포토존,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포토존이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쌍용 자동차라고 나왔는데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회사입니다. 대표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지나가는 길입니다. 네.
바쁘시군요.
네, 수고하십시오. 네, 네, 이렇게 있고요. 잘 아시는 월든, 네, 세 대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서밋 캠핑카. 안녕하세요. 네, 서밋 캠핑카 있고요. 제일모빌.
아이고, 어서 오십시오.
힘들게 일한 자 쉬셔야죠. <laughs> 이 많은 차들을 세팅하시고, 네, 대단하십니다.
많이들 놀러 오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예, 제일모빌 부스, 예, 5대나 나왔습니다. 5대나 이렇게 있고요. 아리아모빌. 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렇게 아리아모빌 이렇게 3대나 나왔고요. 특이하게 벤텍 부스인데 가이아가 같이 있습니다. 예, 벤텍 광주지점에서 이렇게 하신 거겠죠, 뭐. 가이아 같은 부스예요. 예.
그리고 미국식 카라반, 이 카라반들이 또 세대나에 나와 있고요. 캠핑 타임이래요, 여긴. 네, 캠핑 타임. 아우, 저런 미국식 카라반 멋있다. 나인 캠핑카입니다.
아, 나중에 찍으면 안 돼요?
언제요?
정리한 다음에.
정리하고, 아, 지금 정리됐는데 왜?
아, 안 됐어요.
아유.
찍지 마세요.
아, <laughs> 찍지 말래. 안녕하세요.
나중에 안 돼, 안 돼.
네.
나중에 찍어줘.
아, 자. 네, 예뻐요. 그럼요. 있는 그대로.
거기다가 말해줘. 청소 안 됐다.
지금 도착하셨으니까 그렇죠. 네. 아우, 역시 지난번에 봤던 이렇게 있고요. 또 그 바로 옆이 다운 TNT예요. 레비도 보이고, 네, 포스 650, 포스 560 이렇게 두 대가 보입니다. 저는 근데 레비가 좋아요. 레비 한 대 갖고 싶다. <laughs> 블루짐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. 여기는 굉장히 길고 큰 부스가 있는데 코쿤의 텐트라반, 우리 김플님의 텐트라반이 아직 안 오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? 제가 부스 배치도를 봤는데, 예, 그렇다고요. 그리고 또 그 바로 옆은 듀오탑, 여기도 이렇게 듀오탑이 있고요. 르노마스터 기반. 제가 좋아하는 레이 캠핑카, 말에 레이 캠핑카입니다. 멍구 탱구. 저번 전시 때 찍었는데 아직 못 올렸어요. 멍구 탱구. 예, 이렇게. 이거 두 개 달고 다니면 천하무적일 것 같아. 아닌가? <laughs> 네. 그리고 그 바로 옆으로 또 캠프 마스터라고 폴딩 트레일러에서 또 알아주는 업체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널찍하게 10명도 잘 수 있어요, 자면. 아, 그 바로 옆에가 또 동일 ENC 패밀리 앤 프렌드라고 이렇게 나왔고요.
못 가르쳐줘.
네. GCT RV 와인스버그. 특이하게 항상 보면은 이런 부속들을 가지고 나오시더라고요. 부속 업체인 것 같아요. RV Parts Provider? 예, 맞는 것 같은데요. 맞네요. 예, 이런 부속들, 부품들, 이런 것들을 취급하는 업체도 나왔고요. GCT. 그리고 그 옆으로 요거 제가 처음 보는 거예요. 오토크루? 아시는 분 손 좀 들어주세요. 카라반인데 잘못 뚫은 모양도 있고요. <laughs> 급하게 나오셨는지. 어허, 네, 요런 420, 420이면 400급 국산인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, 네, 잘 모르겠습니다. 또 폴딩 트레일러도 같이 갖고 나오셨어요. 널찍한 아주 폴딩 트레일러가 있고요. 이번엔 또 아드리아, 네, 이렇게 아드리아 해서 카라반이 나왔습니다. 요새 카라반이 좀 말이 많아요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는데 모르셔도 됩니다. <laughs> 저는 근데 카라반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카라반 좋아합니다. 이렇게 카라반 두 대가 이쁘게 나와 있고요. 아라곤이라는 업체예요. 아라곤이라는 업체인데 토박스와 견인장치와, 예, 저기 써있네요. 유럽 명품 견인장치와, 예, 거기에 달 수 있는 tow box를 갖고 나오셨는데 국내에는 견인장치 업체가 몇 군데 있죠. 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국산 카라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. 에어밴. 투박하지만 뭐 투박한 그 멋이 있는 카라반 업체고요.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점보다는 장점을 얘기합니다. 그리고 우리 드림 캠핑카라고 C형하고 B형이 있네요. 와, 어마어마하네요 이거. 여긴 특이하게 쉐보레 대리점이 나온 것 같아요. 본사는 아닌 것 같고, 네, 특이하죠? 본사든 대리점이든 쉐보레를 알리는 부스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여기 텐트가 있습니다. 아, 6월 출시, 고릴라 캠핑 판매 예정. 고릴라 캠핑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요 지금. 이렇게 이런 텐트가 있고요. 어마어마한 사이즈. 와, 또 유니캠프가, 안녕하십니까. 유니캠프가 있네요. 핵심적인 거 한 대만 들고 나오셨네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제우스 640. 와, 이거 멋있다. 바닥이 멋있다, 바닥이. 제가 이때까지 전시회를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바닥이 역대급입니다. 야, <laughs> 바닥이 멋있어요. 제우스도 멋있고요, 물론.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툴레도 보이시는 것처럼 루프탑 텐트가 있어요. 소프트와 hardtop이 있는데 테푸이라고 하거든요. 툴레 테푸이를 보고 계십니다.
호남 지역의 공식 대리점에서 나오신 거예요. 예, 이렇게 소프트하고 하드가 있고요. 또 바로 옆으로 콩콩이네 캠퍼라고 하는데, 우리 텐트레일러 아실 거예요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는데, 텐트레일러에서 이렇게 호남 대리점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카고 트레일러랑 소프트 텐트 트레일러, 이게 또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. 이건 좀 아담한 스타일이고, 저게 좀 약간 오프로드 스타일의 느낌의 사이즈가 굉장히 큰 트레일러가 나왔고요. 보이신 것처럼 카고 트레일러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런 스타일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재밌는 게 있는데, 메졸리나의 에어파스 모델이, 오토홈의 메졸리나의 에어파스 모델이 전시가 돼 있는데, 요게 눈에 가요. 요거. 네. 요거. 네. 이렇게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바퀴 다 돌았어요. 보이시죠? 뭐 더 레저쇼 차박앤 캠핑카 쇼라고 하는데, 차박은 아쉽게도 별로 이렇게 많이가 아니라 거의 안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아, 나오긴 나왔는데 뭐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으면 돼요. 그래도 이왕이면 우리 또 제가 알기로는 호남권에서 지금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오셔서 보시는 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. 덥네요. 한 바퀴 싹 다 돌아봤습니다. 이제 우리 햇님들도 오셔서 한번 살짝쿵 구경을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뭐 경상도권이나 또 수도권 쪽에서는 전시회를 많이 했는데, 이쪽 전라도 광주나 호남권 쪽으로는 전시회가 굉장히 오랜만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오셔서 구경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어디요? 여기는 더 레저쇼 차박앤 캠핑카쇼입니다. 김대중 컨벤션 센터고요. 오시면 되겠어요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, 야, 이렇게 이런 것들. 아, 노벨 평화상도 평화상이지만 남북 정상회담 가장 이슈 됐던 가장 큰 업적, 이런 것도 있었죠. 야, 이건 진짜 정치가 김대중, 이런 것도 잠깐 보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이런, 오, 네, 이게 한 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다 그 연도별로 이런 하신 일들, 이런 것들이, 야, 이거 잠깐 볼까요? 처음부터 태어나시고 막 이런 거네요.
이게 일제 치하라 복장이 어쩔 수 없습니다. 아, 멋있네. 야. Good job. 세 권이 다른 거네요. 이건 2000년대 이후네 또. 이것도. 아, 이게 두 번째인데? 어우, 부탁해요. 이렇게. 네. 지금까지 인간 김대중 전 대통령님의 기념관을 봤습니다. 자, 대단하신 분이죠.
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을 가십시오.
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